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정부가 취임 일 주년을 맞았지만 충청권은 우울한 소식뿐입니다. 어제 숙원 사업이었던 서산공항이 예비 타당성 조사에 탈락했고 대전과 세종, 오송역, 청주공항을 잇는 광역철도는 아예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에서 제외됐기 때문입니다.
광역철도를 비롯해 두둑히 챙긴 영호남, 강원에 비해 유독 초라한 모습인데요. 충청권 사업에만 엄격한 것인지, 현 정부가 충청을 무시하는 것인지 이대로 지켜봐야만 할까요? 조형준 기자입니다.
지역민들은 철석같이 믿었던 대선 공약이 줄줄이 외면당하자 출범 일 년을 맞은 윤석열 정부에 대한 기대가 실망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십팔 조 가덕도 공항은 특별법까지 만들어주고 경제성이 영 점 사칠에 불과했던 전북 새만금 국제공항은 예타까지 면제해줬지만 오백억 남짓한 서산공항은 발목을 잡았습니다. 경제성이 영 점 팔일에 그쳐 탈락시켰다고 하지만 이번에 예타 대상에 선정된 영월 삼척고속도로는 경제성이 영 점 일칠일, 낙제점에도 정치력으로 돌파했습니다. 통상 영 점 오만 넘어도 사업 타당성이 있고 군 공항을 이용하는 천혜의 조건과 충남권 이용인구 백오십오만 명, 대산항 무역과 특히 대중국 공항으로 시너지가 컸지만 모두 무시됐습니다.
그쪽에는 뭐 수십조의 그 공항들을 지금 해준다는 거 아니에요? 상대적으로 박탈감이 크고 세종도 대통령 집무실에 자주 내려오신다고 그랬잖아요. 두 번 왔고 대구 서문시장을 일곱 번 갔잖아요.
충남도는 사업비를 낮춰 재추진한다고 하지만 도민들이 더 섭섭한 건 영호남에 이어 강원에도 밀리는 정치력입니다. 대전 도시철도와 정부 세종청사, 오송역, 청주공항을 잇는 광역철도가 일 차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에서 빠진 건 정치력 부재를 더 실감케 합니다. 국토부가 다시 대상에 올리겠다고 했지만 부산, 울산, 광주, 나주 광역철도는 이번에 선정됐습니다.
충청권 정치인들의 어떤 힘의 미약, 충청 국회의원들이 좀 단합된 모습으로 그러니까 애착을 가지고 하지 않다 보니까 우리는 네. 그 합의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민주당 입장에서는 지역을 위해서 해주면 좋고 뭐 안 네. 해줘도 뭐 우리한테 나쁠 거 없으니까.
국가 행정의 중심인 정부 청사와 공항을 연결하는 광역철도조차 후순위로 밀리면서 정부가 행정수도와 충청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도 역력히 드러났습니다. 윤석열 정부 일 년 동안 방위사업청 대전 이전처럼 순항하는 공약도 있습니다. 하지만 좌절 분위기인 육사 논산 이전, 지지부진한 대전 충남 혁신도시, 심지어 국회 세종의사당조차 규칙 제정이 늦어지면서 감감무소식입니다. 충청 패싱에 대해 지역민들의 인내도 한계에 달하고 있습니다. TJB 조형준입니다.
현충원 아이씨를 포함한 유성대로 화산교 도로 개설 사업이 기재부 예타 대상에서 탈락한 가운데 대전시가 이천이십칠 년 준공을 목표로 현충원 아이씨 건립을 독자적으로 추진할 방침입니다. 대전시는 현충원 아이씨를 하이패스 전용 아이씨로 변경할 경우 이백오십억 원의 사업비를 줄일 수 있다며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가 개막하는 이천이십칠 년 팔월 전에 아이씨 설치를 마치기로 하고 구백억 원의 총 사업비를 놓고 도로공사와 사업비 분담을 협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유성대로 화산교 구간 중 일 점 이 킬로미터는 인근 아파트 건설 사업자가 이천이십육 년 개설하기로 하고 나머지 구간은 교촌동 국가산단에 맞춰 다시 예타에 도전한다는 계획입니다. 한국전쟁 당시 인민군 부역자로 몰려 서산 태안에서 이천 명 가까이 학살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오늘부터 유해 발굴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그동안 부역자 가족이라는 오명을 쓴 채 숨죽이며 살아야 했던 유족들은 칠십 년 세월의 한이 풀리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강진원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한국전쟁이 한창이던 지난 천구백오십 년 시월 북한군이 후퇴하자 서산 태안에서 부역 혐의를 받은 수천 명이 체포돼 구금됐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이천 명 가까이는 적법한 절차 없이 경찰에 의해 집단 살해된 걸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마을 치안대원이던 최모 씨는 치안대가 체포 연행을 맡았고 경찰이 구덩이 속에 이들을 밀어넣은 뒤 총을 쐈다고 말했고, 또 다른 치안대원 이모 씨는 트럭 한 대에 삼십여 명을 실어와 총살했는데 이십여일간 계속됐다고 증언했습니다. 특히 치안대원과 다퉜다가 끌려가는 등 억울하게 부역자로 몰린 경우도 많았으며 유족들은 부역자 가족이란 오명 아래 긴 세월 숨죽이며 살아왔습니다.
그거 우리가 어디 가서 행세할 수 있습니까? 저는 배우지도 못하고 어디 가서 고개도 못 들고 그냥 처야에 묻혀 사는 거예요. 연태 진행형이에요, 그 아픔이.
진실화해위원회는 지난 이천팔 년 일 차 조사를 통해 서산 지역 삼십여 곳에서 집단 살해가 이루어졌고 확인된 사람은 구백칠십칠 명, 희생 추정자는 팔백팔십팔 명에 이른다는 걸 규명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희생된 걸로 전해지는 서산 갈산리 봉화산에서 처음 유해 발굴 작업을 시작해 다음 달까지 계속하기로 했습니다.
어, 저희가 이십이 년 그 유해 발굴 대상지 실태 조사를 하고 그것을 근거로 해서 유해 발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조금이라도 어떤 희생자분들에 대한 위로나 책임지는 이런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유족들은 유해를 찾지 못해 장례도 치르지 못하고 있다며 고령인 유족들의 입장을 생각해 민간인 희생사건에 대한 진상조사와 유해 발굴을 서둘러 줄 것을 정부에 요구했습니다.
진실규명을 받아서 예, 묵은 한을 풀려고 지금 유족들이 예, 지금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전부 칠십오 세 이상 된 고령자로 대다수가 이 유족들인데.
지난 이천이십 년 출범한 이 기 진실화해위원회는 현재 전국 일곱 곳에서 유해 발굴에 나서고 있으며 충남은 아산 두 곳과 서산 등 세 곳입니다. TJB 강진원입니다.
이십이 년 전 발생한 대전 국민은행 권총 강도 살인 사건의 항소심 재판이 시작된 가운데 피의자 이승만과 이정학이 총을 쏜 사람이 상대라며 살인 책임을 서로 떠넘겼습니다. 대전 고법에서 진행된 첫 공판에서 이승만은 이정학이 총을 발사했고 전주 파출소에서 백경사를 죽인 범인도 이정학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이정학 측은 징역 이십 년의 일 심 형량은 받아들이지만 총을 쏜 건 인정할 수 없다며 이승만의 주장에 반박했습니다. 한편 재판부는 강도살인의 법정형이 사형이나 무기징역인데 일 심에서 이정학에게 이십 년이 선고됐다며 다시 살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른바 백종원 효과로 전국에서 주목받는 핫플레이스가 된 예산시장이 예산군 전체 관광객 증가에 큰 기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사월까지 예산군을 방문한 관광객은 백이십오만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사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관광지별로 예당호 출렁다리 사십육만 육천 명, 수덕사 이십만 사천 명, 스팔라스 리솜 십육만 이천 명 등 예산시장 외에도 주요 관광지의 방문객이 함께 늘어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충청권 네 개 시도가 세계 체육 기자들을 상대로 이천이십칠 충청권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 홍보에 나섰습니다. 충청권이 함께하는 첫 번째 대규모 국제대회로서 의미를 강조하며 미래 세대의 열정과 희망을 불어넣을 대학 올림픽을 약속했습니다. 노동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청권 네 개 시도가 세계 체육기자연맹 총회 참석을 위해 모인 백 개국 이백여 명의 체육기자들을 상대로 이공이칠 세계 대학경기대회 준비 상황을 알렸습니다. 충청권이 함께하는 첫 번째 대규모 국제대회로 충청 메가시티 완성을 위한 첫걸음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네 개 시도의 체육 인프라를 활용해 저비용 고효율 대회를 지향하되 세계 대학생들에게 열정과 희망을 줄 수 있는 새롭고 신나는 이벤트를 약속했습니다.
충청의 사 개 시도가 합동해서 개최하는 이천이십칠 년도 세계대학 경기를 성공적으로 개최함과 동시에 여러분들을 다시 충청권으로 초청해서 또 반가운 자리를 좀 만들게 될 것을 약속드리면서.
충청권 시도지사들은 레온즈 에더 국제대학 스포츠연맹 회장 대행을 만나 대회 준비와 글로벌 스폰서십 등 협력 방안도 논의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팔월 대전과 세종 충남북 서른 개 경기장에서 십이 일간 열리는 이번 대회는 백오십 개국에서 만 오천여 명의 선수들이 참가해 열여덟 개 종목에서 실력을 겨룹니다. 충청권 네 개 시도는 조직위원회 설립 절차를 서둘러 마무리하고 홍보와 마케팅, 자원봉사 등 대회에 필요한 사항을 체계적으로 준비해 나갈 계획입니다. 하지만 부위원장과 사무총장 등 조직위 인사를 놓고 대한체육회와 네 개 시도가 갈등을 빚는 등 향후 대회 시설과 종목 배정, 예산 등을 조율할 컨트롤타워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TJB 노동현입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중소기업 소상공인 제품 소비 촉진 행사 이천이십삼 대한민국 동행축제 개막 행사가 어제 저녁 일곱 시 대전 은행동 은흥정이 스카이로드에서 열렸습니다. 비수도권에선 처음으로 개최된 동행축제 개막 행사에선 스카이로드 엘이디를 활용한 점등식과 미디어아트 영상쇼 등이 진행됐습니다. 행사장에는 우수 소상공인 제품을 전시하는 상생부스 등이 상시 운영되며 라이브 커머스 방송 등 다채로운 부대 행사들이 이십팔 일까지 이어집니다. 전 세계 이십 개국에서 참여한 국제 비즈니스 스쿨 네트워크 컨퍼런스가 대전 우송대에서 오늘 열렸습니다. 삼십 주년을 맞이하는 엔아이비에스 컨퍼런스는 한국에서 처음 개최됐으며 문국현 엔피아이 대표와 아마존 등 글로벌 기업 고위 경영진들의 기조연설이 이어졌고 십이 일까지 각종 교류와 학술 발표회, 기업 방문이 이어집니다. 엔아이비에스는 비즈니스의 국제화와 경제 세계화를 위해 설립된 국제 비즈니스 스쿨 협회로 우송대 솔브리지 국제경영대학 등 삼십 개국 이상이 참여해 학생과 프로그램 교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화재와 같은 위급 상황에서 구조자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대피로를 안내한다면 인명피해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되겠죠. 대전시가 가상세계 시뮬레이션을 통해 실제 현실을 분석하고 예측할 수 있는 기술인 디지털 트윈을 활용해 소방안전도시 구축에 나섰습니다. 조혜원 기자입니다.
다중이용시설인 대전 평송 청소년 문화센터에서 화재가 난 상황을 가정했습니다. 일일구에 신고하자 소방본부에서 신고자에게 앱 설치 문자를 전송합니다. 앱을 설치하면 소방본부에서는 실내에 있는 구조자의 위치가 정확하게 파악됩니다. 출동 소방관은 고정밀 내비게이션을 활용해 가장 정확하고 빠른 노선으로 출동하고 주변 차량 내비게이션에도 소방차의 이동 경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불이 난 건물 내부에서는 앱에서 안내하는 경로에 따라 탈출할 수 있는 사람은 스스로 탈출하고 미처 탈출하지 못한 사람의 위치는 전파 감지 센서로 현장 소방관이 빠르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실제 디지털 트윈이 구축된 건물에서 이 구조자의 위치가 얼마나 상세하게 표현되는지 시연해 보겠습니다. 앱이 설치된 스마트폰만 있으면 건물 실내에서 이동하는 구조자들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 엘리베이터를 타고 다른 층으로 이동해도 층수가 표시됩니다. 기존에는 지피에스 신호가 잡히지 않는 실내에선 정확한 위치 파악이 어려웠는데 이 기술은 지피에스와 동일한 주파수 신호를 사용해 골든타임 내 구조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행정안전부의 지방자치단체 협력 뉴딜 공모에 선정된 대전시는 카이스트와 한국국토정보공사 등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까지 유성구와 서구 지역에 디지털 트윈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우리 관에서 갖고 있는 행정정보와 결합을 해서 어, 꼭 소방안전 분야뿐 아니라 앞으로 도로 분야라든가 교통 분야, 대기 분야까지 폭넓게 적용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후에는 나머지 세 개 자치구로 범위를 넓히는 한편 화재뿐만 아니라 태풍이나 대형 사고 등 다른 재난 상황에도 디지털 트윈을 활용할 수 있도록 확대할 방침입니다. TJB 조혜원입니다.
오는 칠월부터 전국 공중화장실에 비상벨 설치가 의무화되는 가운데 케이티 둔산빌딩에서 기술 시연회가 열렸습니다. 시연회에서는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비상벨 작동과 비명소리, 도움 요청과 같은 다급한 목소리를 자동으로 인식해 상황실로 연결하는 등 다양한 범죄 예방 기술이 선보여졌습니다. 천안시가 오랜 세월 주민들의 사랑을 받아온 지역 시초 음식점을 발굴하는 사업을 벌이면서 유흥업과 영양탕 등도 포함시켜 논란입니다. 천안시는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 지역 음식점들을 업종과 업태, 메뉴별로 분류해서 소개할 방침인데 업종을 유흥, 단란, 일반 휴게, 제과 다섯 개 분야로 나누어 선정합니다. 또 음식 종류로 분류하는 메뉴에서도 영양탕도 포함시켜 동물 애호단체들은 개고기 식용을 공식화하는 게 아니냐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대전시가 전체 인구 백사십사만 오천 명 가운데 육십 세 이상이 삼십오만 천 명으로 사분의 일인 이십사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세계보건기구 고령친화도시 네트워크 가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가 세계적인 고령화 추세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이천육 년부터 추진한 고령친화도시 네트워크에는 천사백사십오 개 도시, 국내에선 마흔 개 도시가 가입돼 있습니다. 대전시는 이를 위해 연구 용역을 착수했는데 한편에선 국제 인증을 받으면 얻는 혜택이 무엇이냐며 용역비 대신 관련 정책을 추진하면 되는 게 아니냐는 반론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은행이 대전 하나시티즌과 수원에프씨 간의 홈경기가 치러지는 오늘부터 다음 달 칠 일까지 시민들과 함께하는 승리기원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이 기간 하나은행 모바일 앱을 통해 충청 거주 십만 명을 대상으로 금리 우대 쿠폰을 제공하고 대전 하나시티즌 승리기원 적금에 가입하면 추첨을 통해 A매치 입장권과 칠월 홈경기 입장권, 유니폼 등 굿즈 교환권과 성심당 상품권을 제공합니다. 또 하나은행이 발행한 충청권 소재 대학교 학생증을 소지할 경우 홈경기 입장권 삼십 퍼센트 할인 혜택과 오천 원짜리 상품권을 지급합니다.